네, 이번에는 제가 제노 형한테 카메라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제노 씨.
Ayo, 안녕하세요. 제노입니다. 지금은 여기 KB국민은행 광고 촬영이고요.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지성이한테 질문을 받았는데 어떤 질문이 있는지 한번, 평소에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있나요? 라는 질문을, 저는 악기를 좀 겉핥기식으로 많이 배워서 바이올린, 피아노도 잠깐 <laughs> 했었고 기타도 연습생 때 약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정도인 것 같고요. 다음 질문, 요즘 즐겨 듣는 NCT 드림 노래 중 추천해 주세요. 저희의 윈터 앨범 중에 수록되어 있는 Graduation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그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듣고 있습니다. 예쁜 영상도 나올 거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질문, KB스타뱅킹 모델이 된 소감은 원래도 KB국민은행을 쓰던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KB국민은행 많이 사랑해주세요. 스타뱅킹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이제 그러면 제가 다음 타자한테 질문을 남겨볼 건데요. 요즘 즐겨 듣는 NCT 드림 노래 중 추천해주세요. 1. 핸드폰의 다음 인터뷰 멤버가 뭐라고 저장되어 있나요?가 두 번째 질문이고요. 세 번째, 요즘 농구를 아주 열심히 하는데 목표가 <laughs> 무엇인가요? 천러씨, 재밌는 답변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남은 촬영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그러면 이제 다음 멤버한테 카메라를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는 천러입니다.
My graduation 많이 행복하게 될 거야.
자, 이제 잡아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러입니다. 제가 이제 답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